오늘 역사 속의 사랑은 세종에게 쫓겨난 며느리였지만 돌아와 권세를 누리고 간통까지 저지른 대방부부인 송씨 이야기입니다. 세종의 팔남이자 막내 아들인 영응대군의 부인인 대방부부인 송씨는 판중추부사 송복원의 딸이며 지돈녕부사로 단종의 장인인 송현수의 누이이며 단종비 정순왕후의 친고모이기도 합니다. 그녀는 몸이 병약해서 영응대군과 강제로 이혼을 당해 친정으로 돌아갔고 영응대군은 재혼을 하게 되는데 당시 이혼은 순전히 세종의 뜻이었다고 합니다.
세종실록 123권, 세종 31년 3월 18일 무술 첫 번째 기사 1449년명 정통 14년 영응대군의 배우자 선택 문제를 의논하다. 임금이 도승지 이사철에게 이르기를 지금 처녀를 고르되 어떻게 선택할까 하니 사철이 아뢰기를 대대로 악질이 있는 자와 음란함이 있는 자와 불충불효를 범한 자 및 세계가 평미한 자와 집안이 외롭고 쓸쓸한 자는 취하지 아니할 것입니다. 하였다. 임금이 말하기를 이 몇 가지 일을 논하지 말고 모두 다 골라서 아뢰면 내가 친히 보겠다. 비록 가난한 사람의 자손일지라도 버릴 수 없다. 하였다. 이때 영응대군의 부인 송씨가 병으로 인하여 내쫓기고 다시 배우자를 고르기 때문에 말한 것이었다.
송씨는 대군의 나이 12살 때 부인으로 봉해졌는데 4년을 살고는 쫓겨났고 그로부터 1년 후 세종은 막내 아들 영응대군의 집에서 눈을 감습니다. 그러나 영응대군은 재혼했지만 아내를 잊지 못하여 송씨의 사가에 찾아갔고 두 사람 사이에 두 딸이 태어났는데 결국 단종 때 송씨는 영응대군과 재결합을 했습니다.
단종실록 9권, 단종 1년 11월 28일, 경진 네 번째 기사 1453년명 경태 4년 이조에 전지하여 춘성 부부인 정씨에게 봉작한 사령장을 거두게 하다. 이조에 전지하여 춘성 부부인 정씨에게 봉작한 관교를 거두게 하였다. 처음에 영응대군 이암이 상호군 송복원의 딸에게 장가들어 부인을 삼았었는데 부인이 병이 있게 되자 세종이 이를 폐하고 다시 참판 정춘경의 딸에게 장가를 들였다. 그러나 영응대군 얌은 송씨를 잊지 못하여 송씨와 잠통하고 두 딸을 낳았기 때문에 정씨를 폐출하고 송씨를 다시 봉하여 부인으로 삼았다.
재결합에 성공한 그들은 곧이어 단종의 혼인에 관여하는데 친정 조카가 왕비로 간택되는 쾌거를 이루니 정순왕후 송씨는 대군 부인 송씨의 조카입니다. 영응대군과의 사이에 아들을 여럿 낳았으나 모두 죽고 살아남은 것은 딸 길안현주뿐인데 1479년 성종대의 중전 윤씨가 폐위되자 어린 원자는 잠시 송씨의 집에서 보살핌을 받았습니다. 조선왕조실록에서는 송씨의 성품이 질투심이 많고 사나워 영응대군이 그녀를 매우 총애하다가 나중에는 두려워했다는데 남에게 낡은 옷을 한 벌 주려 해도 송씨의 허락 없이는 주지 못했다고 합니다.
송씨는 평소 궁중에 자주 드나들면서 외명부 중에서도 각별히 총애를 받았는데 그 조카인 송영이 높은 관직에 오를 수 있었던 것도 송씨 덕분이었습니다. 영응대군은 안국방에 저택이 있고 재물도 엄청났는데 늦게 낳은 아들을 너무 사랑한 아버지 세종의 유언으로 내탕고의 모든 보물을 받은 영응대군은 노비 1만 명을 거느리는 거부가 된 것입니다. 그런 영응대군이 34세의 젊은 나이로 죽자 모든 보물은 송씨의 것이 됐는데 사랑하는 동생을 잃은 세조는 그 부인 송씨와 조카 딸 길안현주를 극진히 보살피고 많은 재물을 내려줬습니다. 왕의 비호를 받는 송씨의 권력도 점점 높아졌는데 한 번은 대신들을 초청해 진수성찬을 차렸을 때 보장으로 두른 특별한 한자리에 사위 고수영을 앉혔다고 합니다. 그리고 궁정옷을 입힌 여종 수십 명을 좌우로 시립하게 했고 객으로 온 대신들에게 사위 고수영을 받들도록 하는 이른바 궁정놀이를 해서 뒷말이 많은 적도 있었습니다. 송씨는 궁궐의 무시로 출입하면서 왕실의 남다른 총애를 받았는데 송씨가 진상한 비가 대내에 깔려있어 궁중의 내밀한 정보까지 밖에서 다 받아볼 수 있었습니다. 대신들에게 송씨는 당연히 눈에 가시였고 그로 인해 왕과 신하들의 논쟁이 잦았는데 어느 날 성종이 외출했다 환궁하면서 송씨 집으로 행차의 곡식 50석을 하사했는데 경연에서 이 행차가 문제가 됐습니다. 송영이 논핵을 당했을 때 그 처가 팔촌 오라비 홍석보의 집을 찾아가 남편의 일을 청탁하며 시고모인 송씨가 마음이 불편해 병이 났다고 전하자 윤을로 등이 송영을 탄핵한 것입니다. 그러나 성종은 이를 듣지 않고 윤을로 등을 벌하였으며 송현수의 아들인 송거가 아버지의 죄로 인해 관직에 나아가지 못할 때 송씨는 조카의 과거 응시를 성종에게 부탁하기도 했습니다. 송씨에 대한 성종의 비호는 계속되었는데 송씨는 임금의 뜻에 영합한 대사헌을 움직여 송사가 일어난 재산 전답 노비 등을 가로채기도 했고 왕은 송씨 소유의 암태 목장을 호조에 사주라고 명령했습니다. 호조에서는 물과 풀이 부족해 말을 먹이기에 적당치 않은 허허벌판인 땅을 어디에 쓰겠습니까? 라고 하며 사줄 수 없다고 했지만 반대에도 불구하고 송씨가 원하는 것은 다 이루어졌습니다. 성종이 이렇게까지 지나치게 한 이유는 성종이 보위에 오를 때 송씨가 자신의 저택을 기증했는데 그것이 연경궁으로 재물로 왕과 일종의 거래를 한 셈입니다. 송씨를 비호하는 절대 권력은 연산군으로 넘어갔는데 새 왕이 탄생하자 송씨는 각종 보물과 놀이개를 바쳤고 신하들은 그런 물건을 주고받는 것은 이치에 어긋난 일임을 설파했지만 듣지 않았습니다.
송씨는 권력을 이용해 재물을 끌어들이고 그것을 다시 재투자해 키우는 방식으로 재물을 관리했습니다. 조선왕조실록에는 성종과 연산군이 송씨에게 여러 차례에 걸쳐 노비와 쌀, 배 등 물품을 하사한 기록도 등장합니다. 군장사란 절에 올라가 설법을 듣다가 계집종이 깊이 잠들면 승려학조와 사통을 했는데 무오사화 당시 이 사실도 사초에 들어있었습니다. 승려학조와의 간통 사건은 후일 무오사화의 원인의 하나가 되는데 학조를 매우 혐오한 김종직은 이를 경멸, 비판했습니다. 김종직의 제자들 중 누군가 실록을 편찬할 때 송씨와 학조의 불륜 사실을 기사로 넣어서 문제가 됐고 이는 무오사화로 이어지게 됩니다.
연산군 일기 30권, 연산 4년 7월 12일 병오 9번째 기사 1498년 명 홍치 11년 사초사건과 관련된 영응 대군 부인 송씨의 일에 대한 박경의 공초 내용. 박경은 공초하기를 시는 정유 연간에 사경의 일로 봉선사에 갔다가 돌아오는데 동대문의 방이 붙기를 영응 대군 부인 송씨가 중 학조와 사통을 했다 하였기에 시는 이것을 일손에게 이야기해 주었을 따름입니다. 하였다.
1498년 7월 12일에 김일손은 또 이른바 영응대군 부인 송씨가 군장사에 올라가 법을 듣다 시비가 잠이 깊이 들면 승려학조와 사통을 했다는 것은 박경에게 들었다 고 공초하였습니다. 끌려온 박경은 성종 8년인 1477년 즈음에 불경을 배기는 일로 세조의 능이 있는 남양주 광릉의 원찰인 봉선사에 갔다 오는 길에 동대문에 붙어있는 방을 보았다고 합니다. 거기에는 영응대군 부인 송씨가 중 학조와 사통을 했다고 적혀있어 이를 김일손에게 알려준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영응대군이 1467년에 죽자 송씨는 불교에 귀의하여 법회를 열고 승려와 가까이 했는데 그중 한 명이 학조였고 학조와 스캔들이 벌어지게 됩니다. 그녀는 서울 근처의 군장사란 절에 올라가 설법을 듣다가 계집종이 깊이 잠들면 학조와 사통을 했고 이것이 동대문에 방이 붙은 것입니다. 한편 학조는 여러 사람과 간통을 했는데 처음에는 개천과 사당을 간통하고 드디어 승려가 되어 왕래하면서 간통하기를 그치지 않았다고 합니다. 나중에 남산기슭의 작은 암자에 살면서 구인문의 친여동생이 자색이 있음을 보고 등회를 인연으로 개천의 도움을 받아 간통할 수 있었는데 고씨도 꾀임을 당하여 여승이 되었습니다.
성종실록 103권, 성종 10년 4월 13일 기해 두 번째 기사 1479년 명성화 15년 중설준의 추가 체벌을 불허하다. 사간원 대사간 성현 등이 차자를 올려 설준을 법률대로 논단하도록 청하였으나 들어주지 않았다. 사신이 논하기를 중 신미학연학조 설준은 모두 교만하고 방자하며 위세를 부리는 자들이다.
신민은 곡식을 막대하게 늘렸으므로 해가 백성에게 미치었다. 학결 학조 설주는 욕망이 내키는 대로 간음하여 추문이 중외에 퍼졌다. 그 가운데서도 학결은 가장 간악하여 가는 곳마다 해를 끼쳤는데 감사와 수령이라도 기가 꺾여서 두려워하며 그대로 따랐다. 어떤 사람이 대궐의 벽에 쓰기를 학결은 권종의 첩을 간통한 것을 비롯하여 마침내 일품의 부인까지 간음하였다. 고하였다. 학조는 처음에는 개천과 사당을 간통하고 드디어 중이 되어 왕래하면서 그대로 간통하기를 그치지 않았다. 후에 남산 기슭의 작은 암자에 살면서 부인문의 친여동생 정매가 자색이 있음을 보고 등회를 인연으로 개천의 도움을 받아서 드디어 간통할 수 있었는데 고씨도 게임을 당하여 여승이 되었다. 설주는 일찍이 종실의 부인을 간통하였고 또 정인사에 있으면서 절에 빚이라고 빙자하여 곡식을 막대하게 불렸다. 그리고 불사를 핑계대어 여승과 과부들을 불러다가 이틀 밤을 묵도록 요구하였는데 절의 문을 단절시켜 안팎을 통하지 못하게 하였으므로 그 자취를 엿볼 수 없었다. 하였다.
그런데 송씨는 성종 10년인 1479년 6월에 연산군의 생모인 중전 윤씨가 성종의 얼굴에 손톱 자국을 낸 사건이 계기가 되어 해서인이 되자 어린 원자인 연산군을 잠시 보살핀 적이 있어 연산군과 각별했습니다.
연산군 일기 14권, 연산 2년 4월 23일 경자 세 번째 기사, 1496년명 홍치 9년 이자견 등에게 대방부인의 송씨의 상환 내용을 묻다. 지평 이자견 정원 유세짐이 윤탕로의 일에 대하여 논기하였으나 들어주지 않았다. 왕이 대방부인 송씨의 상언을 이자견에게 내려주며 묻기를 그대들이 이 일을 국문하는데 과연 적발된 사실이 있는가? 그 상언이 역시 다 적확한가? 하매 자견이 아뢰기를 본부가 대방부인 송씨가 안신사에서 성안의 사족지 과부와 승리를 많이 모아 크게 법회를 벌였다는 소문을 듣고 불의 5명을 보내어 접관하게 하였는데 불의가 뇌물을 받고 절 문 앞까지 가지도 않고 돌아왔으므로 바야흐로 가두고 국문하는 중입니다. 그 상언 중에 나장 8명 6명을 발동하였다. 는 말은 사실이 아니옵니다. 하니 전교하기를 만약 사실이라면 그 불의가 무엇 때문에 송씨를 애석히 여겨 장신까지 받겠는가. 버려두고 국문하지 말라. 하매 자견이 아뢰기를 신들이 듣자옵건대 학조가 주청하고 송씨는 시주가 되어 법회를 크게 베풀고서 무사람을 선동하였다 하니 크게 치화에 누를 끼쳤습니다. 그러므로 신들이 불의를 보내어 적발토록 했으나 불의가 그들의 뇌물을 받고서 정상을 숨기고 불복하니 국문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가벼이 버려둘 수 없습니다. 하니 전교하기를 내가 중을 두둔해서 이런 전교를 내린 것은 아니다. 강제로 없는 사실을 억지로 적발하기 위하여 형장을 함부로 사용하는 것이 어찌 정사를 하는 채통이겠는가. 두 번이나 버려두라고 명하였으되 그대들이 들어주지 않으니 비록 대간이라 할지라도 어찌 임금의 명령을 어겨서야 되겠는가. 버려두라. 하매 자견이 아뢰기를 신들이 법을 집행하는 관원으로서 어찌 죄 없는 사람에게 그릇죄를 가하려 하겠습니까? 자세히 국문하여 실정을 얻고야 말겠습니다. 풍문에 의하여 탄핵하는 것은 본부의 직책입니다. 지금 바야흐로 불의와 중을 국문하고 일이 송씨에게 미치지 않았는데 도리어 무릅쓰고 상언하였으니 다스리지 않을 수 없사옵니다. 하니 전교하기를 송씨가 비록 실제로 이런 일이 있었다 하더라도 죄를 가해서는 불가한데 하물며 사실이 없음에랴. 내가 두 번이나 버려두라고 명령하는데도 그대들이 이와 같이 듣지 않으니 임금이란 없어야 할 것이다. 하였다.
사헌부에서 대방부인 송씨가 안신사에서 성안의 사족지, 과부와 승려와 비구니를 많이 모아 크게 법회를 벌였다는 소문을 듣고 사헌부 관리 5명을 보내어 적발토록 했습니다. 그러나 관리들이 뇌물을 받고 절 문 앞까지 가지도 않고 돌아왔으므로 사헌부는 이들을 가두고 국문을 했는데 송씨 부인은 연산군에게 곧바로 상언했습니다. 연산군은 그 내용을 사헌부 지평 이자견에게 내려주면서 그냥 덮으라고 어명을 내렸지만 이자견은 불복했는데 연산군은 이에 강하게 전교를 한 것입니다. 연산군과 사헌부의 줄다리기는 다음 날에도 이어졌는데 실록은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연산군 일기 14권, 연산 2년 4월 24일 신축 첫 번째 기사, 1496년명 홍치 9년, 이자견이 대방부인의 일을 아르다. 지평 이자견 정원 유세찜이 윤탁로의 일에 대하여 논기하였으나 들어주지 않았다. 자견이 또 아뢰기를 대방부인이 과부와 승리를 많이 모아놓고 절간에서 유숙하였으니 이는 풍속에 관계가 있는 일입니다. 전일에 월산대군의 부인이 흥복사에서 불사를 크게 베풀었는데 그때 대간이 미처 검거하지 못하여 무리를 일으켰으니 신들이 지금 이 일을 듣고서 어찌 감히 끝까지 국문하지 않으리까. 풍문에 의하면 중학조 및 선종판사 보문과 원각사 주시 연희가 다 송씨의 불사에 참여하였다 하므로 신들이 연희에게 물으니 연희의 대답이 나는 가지 않았고 학조와 보문만이 가서 참여하였다 하므로 또 보문에게 물으니 숨기고 불복합니다. 그 언사가 같지 않으니 돌아가서 국문해야 합니다. 하니 전교하기를 학조 등은 중으로서 불사에 참여하였는데 무슨 죄가 있겠는가. 송씨의 일에 대하여는 비록 진실로 말한 바와 같다 할지라도 내가 두 번이나 말했는데 그대들이 듣지 않으니 이와 같이 한다면 나라가 나라 꼴이 안 될 것이다. 하였다.
연산군은 이처럼 송씨 부인을 감쌌기 때문에 송씨 부인의 일을 기록한 김일손의 사초를 보고 더욱 화가 났을 것입니다.
그러나 1503년 2월 11일 연산군 일기에도 송씨의 음란 사실이 기록되어 있고 중종반정으로 임금이 된 중종이 송씨에게 쌀과 콩을 하사한 기록에도 승려학조와 추문이 거론되고 있습니다. 무튼 박경은 1498년 7월 28일에 석방되었는데 박경이 말한 것은 삭제하고 기록하지 말라고 한 바 이것은 학조가 영응대군의 부인 송씨를 몰래 간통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이렇게 대방부부인 송씨는 어릴 적 연산을 돌본 인연 때문에 왕족으로 학조와 간통을 저지르고도 무탈하게 잘 살고 조선시대의 음란녀의 대표주자로 남게 됩니다. 송씨는 세종의 며느리로 역사에 등장해 단종, 세조, 예종, 성종, 연산군, 중종이란 여섯 왕의 비호를 받으며 호화로운 삶을 살다 갔습니다. 오늘 역사 속의 사랑은 세종에게 쫓겨난 며느리였지만 돌아와 권세를 누리고 간통까지 저지른 대방부부인 송씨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